내란 특검팀의 박억수 특검보가 내일 열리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공판에 참석합니다. 특검법에 따라 내란 특검팀이 기존 내란 사건을 넘겨받으면서 공소유지 업무도 맡았기 때문입니다. 박 특검보는 특검팀 소속이 된 파견 검사들과 함께 법정 검사석에 앉아 재판 대응을 지휘할 예정입니다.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한 추가 구속 신문에는 김영수 특검보가 투입됩니다. 앞서 조은석 특검은 오는 이십육 일 구속 만료를 앞둔 김용현 전 장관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추가 기소하면서 본격 수사의 막을 올렸습니다. 김 전 장관은 내란 특검팀 추가 기소에 대해 집행정지 신청 등을 냈지만 법원은 이를 기각하며 특검 손을 들어줬습니다. 내란 특검팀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등도 신속한 처분 검토가 필요한 사항이 확인돼 군검찰에 자료를 보내고 공소제기 등에 대한 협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다음 달 초 서울 광화문 케이티 사옥에 입주할 예정인 김건희 특검팀도 임시 사무실에 전원 출근했습니다. 사무실 배치와 추가 파견 계획 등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. 김건희 특검팀은 최근 법무부에 검사 스물여덟 명 파견을 요청한 데 이어 법정 최대 규모인 검사 마흔 명을 채우기 위해 추가 파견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명현 순직해병 특검도 출근해 특검보와 회의를 하며 법리 검토에 나섰습니다. 이 특검은 다른 수사를 먼저 진행해 혐의를 다진 뒤 마지막에 윤 전 대통령을 소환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. 수사 외압 의혹을 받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도 고강도 수사를 예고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호준입니다.
혐의로 재판을 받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두 번째 구속심사가 내일 오후 서울중앙지법에서 진행됩니다. 조은석 내란특검팀의 김영수 특검보가 직접 신문에 참석합니다. 앞서 김 전 장관은 특검의 추가 기소를 두고 위법하다며 집행정지 신청을 냈는데 어젯밤 서울고법은 이를 기각했습니다. 내란 특검이 준비기간 이십 일이 끝나지 않았는데 기소한 건 불법이라는 등 추가 기소 정당성을 문제 삼은 김 전 장관 주장을 재판부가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. 결국 일 심 구속기한인 육 개월 만기를 사흘 앞두고 김 전 장관은 두 번째 구속의 갈림길에 놓이게 됐습니다. 내일 법원의 결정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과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 등 일 심 구속 만기를 앞둔 또 다른 피고인들에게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내란 특검팀은 내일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에서도 박억수 특검보가 처음으로 출석해 공소유지에 나섭니다. 채상병 김건희 특검팀도 주말을 반납하고 수사 준비에 몰두했습니다. 이명현 채상병 특검은 대면 조사가 원칙이라며 다른 수사가 이루어지면 마지막에 윤 전 대통령을 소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법상 최대인 백다섯 명의 수사 인력을 모두 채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